네, <clears throat> 현재 날짜 2022년 3월 14일 월요일 오후 7시 3분입니다. 비트 시황에 앞서서 제가 어제 찍은 영상 2022년 3월 13일에 촬영한 영상을 먼저 보고 브리핑을 하겠습니다. 이 구간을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. 뭐 그렇게 안 보셔도 상관없는데 저는 이 모양이 되게 유의미한 구간이겠다라는 생각을 계속 하는 겁니다. 그러면은 만약에 이 구간에서 그 모양을 그려주면 여기 저점을 깨지 않으면 더 좋겠지만 이런 모양이 그려진다면 저는 네, 일단 <clears throat> 지금 비트코인이 일단 모양은 그대로 나왔어요. 저점을 깨지 않는 선에서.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는 건 해지를 하기 위해서 <laughs> 촬영한 게 아니라 이제 슬슬 제가 가지고 있는 패턴들을 하나둘씩 공개해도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서 영상을 촬영했습니다. 원래 한 구독자 1000명 정도 되면은 한 개씩 풀려고 했는데 이런 좀 재밌는 영상들을 올렸는데 안 보시더라고요. 이거 되게 신경 써서 만든 거거든요. 이거 한번 봐주세요. <clears throat> 네, 그래가지고 여기서 뭐 leading diagonal이면 다 나온 거냐, 여기서 이렇게 바로 가는 거냐 라고 물어보시면, 네, 동일하게 아직은 파동이 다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 파동 카운팅을 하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영상 같은 거나 얘기하다 보면은 엘리어트 파동을 좀 까잖아요. 그게 왜 그러는 거냐면, 아니 나오지 않았는데 그걸 어떻게 하냐는 거야. 나오고 난 다음에 알 수 있는 분석 방법이고 그렇게 하는 건데, 그러니까 뭐 저는 잘 모르겠어요. 그 엘리어트 파동 카운팅 예측하신 분들이 이런 것도 좀 보면서 하시나 좀 궁금하네요. 이런 거 다 보시면서 하시는지. 파동 카운팅은 나오기 전까지는 카운팅을 하는 게 의미가 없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현 구간 어떻게 보고 있냐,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 관점은 똑같습니다. 여기를 와준다면 당연히 매수를 받고 현 구간에서는 이런 데가 오면은 익절을 하고, 만약에 여기가 뚫는 상승이 나온다, 지지를 받고 뚫는 상승이 나온다, 그럼 여기서 다시 또 매수를 해야겠죠. 물론 제가 말을 하지만 저는 지금은 현물 비중이 더 큽니다. 그러니까 여기를 만약에 뚫는 상승이 나온다면 여기서 풀롱을 박는 것보단 저라면 현물을 살 것 같아요. 그게 더 유리해요. 왜 그런지는 많이 해보시면 알 거예요. 현물이 더 유리합니다. 그러니까 상승을 하고 있는데 굳이 거기서 롱을 받을 필요가 없이 그냥 맘 편하게 현물을 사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얘기를 했었죠. 그 주말이 있으면은 주봉론에 의해서 월화수가 오르면은 목금토일이 내린다. 저는 개인적으로 월화수가 내렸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그냥 정직하게 U자 패턴을 일단 그려줬네요. 채널은 하나 찍어야 될 것 같아요. 채널 강의 영상을 찍고 그 다음에 바로 패턴 이거는 좀 고민을 했는데 제가 <laughs> 이런 짤방을 올리면서 구독자를 올리는 건 좀 힘들 것 같아서 패턴 영상을 이거 찍은 다음 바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제가 쓰는 패턴을 보시면은 아, 이딴 걸 쓴다고? 이게 된다고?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. 그러시는 분들은 사용 안 하시면 돼요. 얘기 들어보고 아, 저렇게도 이걸 저렇게 볼 수가 있구나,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만 사용하시면 됩니다. 물론 제 필살기는 몇 개 남겨두고 일단 기본적인 거 한 두세 개 정도, 뭐 이런 거 아닙니다. 이런 거 아닙니다. 헤드앤숄더, 뭐 역헤드앤숄더 이런 거 아니에요. 네, 일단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지금 비트 올라서 좋네요. 저도.